여섯 살인데 지금 신이 왔다 갔다 점을 봐요.
따님의 그런 신기가 있다면 내가 갖고 오더라도 내가 책임지고 싶다 이런 마음에서 오신 거 맞나요?
네. 제가 책임지고 싶어요. 네, 맞아요.
그러려면 우리 대주님의 그릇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네. 아, 네.
어떤 신의 능력이나 영검, 제가 보기에는 정말 잔인하겠지만 따님에게 조금 뒤져요.
네.
내가 내 딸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모든 거를 다 짊어지려고 그러면 저 하늘을 울리셔야 될 거예요. 그럴 각오 돼 있으세요?
네.
음.
그 어느 때보다도 몸이 가벼워지는데 제대로 신이 찾아온 것일까? 소중한 딸을 위해 아빠인 내가 신내림을 받아야 한다. 물러설 수 없는 마지막 기회. 지원자는 딸을 구할 수 있을까?
따님의 신기를 지금 가지고 오고 싶은 거잖아요, 본인이.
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신이 오겠어? 조상이든 신이든 이를 악물고 본인이 뛰든 내뱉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아빠야? 이런 마음으로 어떻게 여길 들어서요, 지금? 고작 여섯 살이에요. 얘가 지금 점점 성장을 하면 그거 어떻게 보려고 그래, 지금? 안 돼도 바지끄레기를, 신 바지끄레기를 잡아서라도 지금 여기다가 데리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가!
과연 아빠는 딸 대신 신내림을 받을 수 있을까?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
아버님, 조상도 이겨야 되는 게 부모예요. 아버님은 하다못해 지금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려. 딸 때문에 왔는데 그래갖고 집에 가서 남몰래 울면 다야? 그걸 하늘이 알아요? 땅이 알아요? 여기 있는 심사위원들이 알아요? 여기 가슴에 지금 있다며 따님이. 그런데 있다고 해서 되겠어요? 여기 가슴부터 뚫으시라고. 아버님의 문제는. 아버님이 이럴수록 따님의 신기만 자꾸 진짜 하늘 무서운지 모르고 솟구치는 거예요. 마지막 기회 줘요? 포기할래요?
아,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도 눈물이 안 터지고 가슴에 눈물이 안 터지면 아빠 자리 때려쳐요.
이제는 죽을 각오로 매달려 신령님을 감복시켜드려야 한다.
이제 알겠어요? 본인의 그릇을? 네. 딱 이만큼인 거예요.
그거 보여주려고 했어요.
응.